그쵸. 이게 이미지가 중요한 건데, 영화 같은 데서도 이제 뭐 암살하고 막 목 팍 비틀고 막 이런 식의 이제 어떤 표현들이 있다 보니까 근데 조금 무서운 이미지가 있을 것 같고요. 위험하다는 이미지. 사실 근데 저희 병원에 오셨던 분들도 그렇고 뭐 다른 데서 치료를 잘 받으셨던 분들도 그렇고 한번 이렇게 받아보셨던 분들은 오히려 효과 보시고 어, 굉장히 안전하구나, 오히려 신뢰하고 치료를 받으시는 경우들이 더 많아요. 그런 분들은 당연히 걱정 안 하죠. 받아봤으니까. 하지만 처음 받아보시는 분들, 이거 위험하다는 얘기를 어디선가 좀 들어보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걱정하실 수 있습니다. 이해를 하고요. 이런 기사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저도 당연히 봤고요. 그리고 보통 그런 큰 문제들은 잘 보시면은 대부분 미국에서 벌어집니다. 왜냐고요? 미국의 카이로프락터 분들이 굉장히 강하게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영상에서 그렇게 좀 자극적으로 보시는 그 우두둑거리는 영상들이 thrust 기법이거든요. 이 thrust 기법의 핵심은 고속, 저진폭, 고립이 핵심입니다. 이거 그냥 겉으로 보기에 그냥 우두둑 돌리는 것 같으니까 의료인이 아닌 분들이 그냥 막 배워가지고 하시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굉장히 위험하다. 왜? 고립이 안 되고 고진폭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요만큼 있는 뼈를 요만큼 움직여서 해결을 해야 되는 문제인데 이렇게 돌려버리는 느낌에 가깝다고 보시면 돼요. 천천히 하면 그나마 조금 더 안전하기는 하겠지만은 이 방식으로 아주 빠르게 고속으로 또 진행하기까지 하게 되면은 정말 위험할 수 있죠. 교정하시는 분들마다 의견이 조금은 다를 수 있고 그리고 하는 방식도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저의 치료 경험과 이론으로 미루어서 보면 뼈들을 교정할 때 가장 중요한 건 고립을 잘하고 그 뼈만을 딱 움직일 수 있도록 그 뼈를 직접적으로 밀어주며 교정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이렇게 돌려버리는 게 아니라 이 뼈를 이렇게 움직여주는 느낌에 가까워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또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 게 추골동맥 손상입니다. 당연히 혼자서 목을 막 이런 식으로 이제 꺾거나 의료 자격이 없는 사람한테 함부로 받거나 그러면 당연히 위험하죠. 교정을 전문적으로 하는 의료인, 그러니까 의사, 한의사에게 받으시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수술할 때 쓰는 메스, 전문성을 가진 외과 의사가 들면 사람을 살리는 도구가 되지만 일반인이 들면 위험한 칼일 뿐이잖아요. 그러니까 교정도 가급적이면은 의료인에게 진단을 받고 의료인에게 치료를, 교정치료를 받으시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교정치료 안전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